네, 안녕하세요. 퍼즈입니다. 옆에는 김프로님 나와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프로입니다.
네, 김프로, 긴프로, 짧은 프로, 이 프로, 오 프로.
손프로.
<laughs> 네.
어,
근데 이제 적당히 놀리시는 게 좋, 좋을 듯 합니다. <laughs> 네.
어, 살면서 지금 별명 제일 많이 생긴 것 같아요.
<laughs> 네. 약간 뭐 댓글은 제가 보긴 하는데 이제 김프로가 봤을 때 기분 나쁠 만한 거 다 차단시키고 있으니까. <laughs> 자, 일단 어제 영상을 올려드렸었잖아요. 그래서 영상을 올려드렸었는데 영상을 올리자마자 좀 비트코인이 고점을 좀 돌파해서 어제 밤 같은 경우는 칠만 이천을 돌파해서 긴급 라이브를 켰었죠.
네.
네. 칠만 이천을 돌파해서 켰던 건 아닌데 라이브 하던 도중에 칠만 이천을 넘었더라고요. 그래서 칠만 이천을 넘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어제 영상을 한번 보고 오시면 좋습니다.
아, 네.
어제 영상 굉장히 중요한 영상이거든요. 그래서 어, 어제 영상 관련한 내용을 잠깐만, 네. 아, 굳이 할 필요 없나?
어, 간단하게 한번 보고 갈까요? 아직 못 보신 분들도 계실 테니까.
음. 음, 해서, 그, 어제 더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 어제 걸 먼저 보시고, 보시는 게 좋고, 뭐 간단하게 얘기하면 사실 이런 패턴을 가진다는 거죠. 그래서 반감기가, 파란색이 반감기인데, 반감기 이후에 고점 돌파. 이 기간이 한 두세 달 정도 됩니다.
네.
뭐 그때그때 다르긴 한데, 그, 그리고 그 고점을 돌파한 이후에는 백십팔 퍼센트 상승. 네, 이거, 그, 이게 한 번만 그런 게 아니고 계속 그렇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이때도 이건 이천십사 년 이때입니다. 이때 마운트곡스 하락. 요때.
네.
그래서 요 반감기가 이때고, 요 몇 달 뒤에, 이때는 꽤 길어서 한 육 개월 정도 넘어서 고점 뚫고 올라왔습니다. 그러고 나서 뚫자마자 백이십오 퍼센트 상승. 그 이전도 마찬가지고요.
네.
그래서 세 번 다 그랬어요. 네. 세 번 다, 세 번 다 그렇기 때문에 요번에도 그럴 가능성이 높다라는 얘기였고, 그 다음에 그 의외로 요 고점을 돌파할 때는 그게 없다. 고점을 돌파할 때 조정이 크게 없다. 그래서 물론 이때의 조정이 사실 저희가 봤을 때는 지금 이렇게 보면은 조정이 크지 않은 것처럼 보일 수도 있는데, 사실 이때의 조정이 사실 고점 대비 저점으로 하면 마이너스 한 삼십 퍼센트 되거든요. 작은 건 아닌데,
이때 알트들도 거의 뭐 반토막 나고 했었으니까요.
음, 근데 이제 생각만큼 엄청나게 큰 조정은 아니라 이거죠. 그래서 이때 매번 고점을 돌파하려고 할 때마다 사람들이 얘기하는 건 뭐냐면 요렇게 요렇게 생각하거든요. 대부분 이렇게 박스권으로 간다라고 생각하는데 실제로는 그런 경우는 거의 없다.
음, 네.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조정을 덜 받는다. 그 이때보다 가장 최근에 조정을 덜 받았고, 이때는 뭐 그냥 양봉, 음봉, 양봉, 음봉 하고 그냥 옆으로 한 달 정도 횡보하고 올라갔고, 물론 이때도 고점 대비 저점으로 살펴보면은 사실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조정받았습니다. 십팔 퍼센트 정도? 이십 퍼센트 정도 조정받았기 때문에 엄청 적은 조정은 아니다 라고 볼 수 있긴 한데, 그래도 우리가 생각했던 그런 건 아닌 거죠.
네.
네, 그래서 그 패턴을 좀 정리를 해보면 반감기가 지난다. 그리고 반감기 이후에 한 세 달에서 여섯 달 정도 이후에 고점을 돌파한다. 그리고 고점을 돌파하자마자 백 퍼센트, 즉 두 배가 된다. 해서 여전히 기억나요. 어떤 게 난, 어떤 게 난 기억나냐면
네.
이천만 원이 돼도 사람들이 안 사, 비트코인을.
아, 박스권으로 그냥 고점만 찍고 떨어질 거라고.
음. 아, 뭐 그렇기도 한데 그냥 그 지난번 고점을 뚫고 올라가도 안 사.
네.
이천오백만 원 돼도 안 사.
아, 맞아.
왜냐면 너무 비싸다고 생각해. 어? 고점 돌파했네 비트코인? 난 떨어지면 사야지 라고 생각을 한단 말이야. 근데 안 사다가 얘가 사만 달러가 넘어까지 올라간단 말이야. 한 사만 천 달러, 사만 이천 달러까지 올라가는데, 다시 정리하면 반감기 지났대. 그러나 비트코인 고점을 돌파했는데 안 사. 너무 비싸니까 안 사. 이천오백만 원일 때 안 사. 근데 이천오백만 원, 응? 만 원일 때 안 사고 계속 어, 어 언제 떨어지지 언제 떨어지지 언제, 언제 떨어지지 하다가 얘가 오천만 원이 돼. 그때 들어가.
아,
그때 들어가요. 그때 들어간 다음에 조정을 세게 받죠. 한 삼십 퍼센트, 고점 대비해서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조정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삼천만 원에서, 아, 오천만 원에서 뭐 한 사천만 원, 삼천만 원 이렇게 떨어지고 나서 재차 올려버려요. 요런 수순이에요. 요런 수순. 예, 그래서 제가 지금 달러를 기준으로 봐서 그런데 그 업비트 차트로 보시면 아마 비슷하게 갈 겁니다. 그래서 요 타이밍에 코인을 들고 있지 않으면은 요번 장은 그냥 버린 거다라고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는데 그 생각은 지금도 변함이, 변함이 없습니다.
네.
그래서 일 년 중에 오르는 날은 진짜 극히 드물어요. 일 년 중에 오르는 날은 진짜 한 일수로 따지면 한 달밖에 안 될걸요? 그때 코인으로 갖고 있지 않는다라고 하면 이 수익률을 그냥 다 날려버리는 거예요.
그렇죠.
네, 이건 저는 그냥 버리는 겁니다. 해서 지금 어, 비트코인이 확실히 뚫었는지 안 뚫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많이 뚫었다라고 하면 비트코인, 이더리움 뭐 이런 걸 위주로 좀 포트폴리오를 구성해놔서 요 수익을 어쨌든 비슷하게나마 따라가야 된다. 저도 똑같이 따라가지 못해요. 왜냐면 현금이 있기 때문에 수익률이 낮아요. 근데 현금이 있으니까 어쨌든 조정할 때 조금 더 많이 네, 사고 조정이 왔다가 간다라고 하면 수익률이 제가 더 높아질 거예요. 시장 수익률보다.
네.
예, 근데 어쨌든 그거를 노리고 있는 건데, 예, 그 그냥 올라가기만 한다 하더라도 어쨌든 시장 수익률을 비슷하게 따라가야만 된다, 이 얘기입니다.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이런 얘기를 했었고, 그러면 이제 여기 고점을 뚫린 거냐라고 하면은 이게 하나가 주봉인데 이때를 보면 살짝 위로 올라왔다가 떨어졌거든요. 고점 위로.
아, 그때도 살짝만 깨고.
음, 음, 음.
네.
그래서 어쨌든 양봉을 만들면서 확실히 위로 올라와 줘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요 주봉 마감이 다음 주 월요일 날 되는데, 월요일 아침 아홉 시에 주봉 마감이 적어도 한 칠만 이천, 칠만 삼천 요 위로 올라와서 주봉 마감이 돼야지만 좀 확실히 뚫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확실히 뚫었으면 한 달 안에 두 배 됩니다.
음, 네.
그럼 요번에도 똑같아질 거야, 사실. 그래서 물론 그때랑 다른 거는 반감기 전에 고점을 뚫었다라는 게 좀 다르긴 한데, 근데 요것만 제외하면은 고점을 뚫었다. 그리고 일억이 넘었고, 근데 일억 넘어도 사람들 비싸서 안 산다 그러지.
그렇죠.
어, 비싸서 안 사. 어, 떨어지면 사야지, 떨어지면 사야지, 떨어지면 사야지 했는데 일억 이천, 일억 삼천, 일억 오천, 일억 칠천, 이억 되니까 아, 이거 사야겠다 하고서 사. 그럼 이억 되고 나서 일억 사천, 일억 삼천까지 떨어져. 이걸 어떻게 버티냐 이겁니다. 네. 어떻게 버틸 거예요? <laughs> 내가 이억에 못 참고 들어갔는데 일억 삼천까지 떨어지는 거 어떻게 버틸 거냐 이겁니다.
앞으로 보면은 호가창에 보이는 숫자가 더 크게 보이기 때문에 한번 떨어지면 진짜 확확 떨어진다고 체감되실 거예요. 그런 것도 진짜 견디기 힘들 거고.
그래서 지금부터 마인드 컨트롤을 잘 해놔야 된다. 그리고 제가 매번 말하지만 방법을 지금 강구해야 돼요. <laughs> 네, 본인이 그, 자, 공부할 수 있는 기회가 여러 번 있다라고 말씀드렸고, 지금도 매매 전략을 점검해도 괜찮다라고 여러 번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이제 요, 요걸 위해서, 그러니까 이게 확실하게 뚫었는지 안 뚫었는지 모르죠.
네.
그러니까 반감기도 여기 있으니까 얘가 음봉으로 마감이 되고 오히려 그런 다음에 조정을 받았다가 옆으로 좀 갔다가 반감기 지나고 나서 조금 더 한 몇 달 뒤에 오르고 이럴 수도 있겠죠. 그럼 모르는 거죠.
그렇죠.
근데 어쨌든 요 확실하게 올라간다 라고 치면은 진짜 단기간 안에 엄청나게 많이 올라갈 거거든요. 그래서 그 자극적으로 썸네일을 만들기 위해서 한 달 안에 이억 갑니다라고 쓰겠지만 뭐 넉넉 잡고 <laughs> 얘기하면 요 고점이 확실하게 주봉 위로 올라간다라고 하면 그걸 기점으로 한 두 달 안에 한 일억 칠천, 일억 팔천은 가겠죠. 진짜예요. 네.
음, 그렇죠.
그래서 그 순간을 위해서 우리가 지금까지 매매 전략을 연습해왔던 거예요. 그거는 연습이 아니에요. 그때는 연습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때는 실전이에요. 예? 실전입니다. 연습할 시간 많이 있었잖아요. 제가 연습할 시간 많이 이때 연습하고 본격적인 불장 아니니까 매매 전략 점검하고, 만약에 내가 매매 전략을 못하겠다 그러면 수강을 하셔도 좋고, 아니면은 뭐 다른 방법을 강구하든가 하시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아시겠죠? 그때는 실전이에요. 예, 진짜입니다. 그래서 지금 수강하는 게 <laughs> 좋다라고 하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벤트 기간 동안에는 이런 일들이 안 일어날 줄 알았어요. 솔직히 말하면.
그러게요. 뭐 저도 뭐 아직 반감기 남았으니까 좀 더 이따가 올라가겠지 싶었는데, 아, 이게 보다 보니까 이제는 그냥 이티에프 승인이 이번에 반감기 대신에 작용한 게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들기도 하고요.
음. 음. 그래서 그 수강을 아 이번 주까지 그거니까 지금 뭐 금요일날 해야겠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laughs> 생각 있으시면 미리미리 하세요.
네.
네. 그냥 이러다가 진짜 팍 올라가 버리면 진짜 손 쓸 도리가 없습니다. 진짜로. 네. 그래서 참고하시고, 아니 근데 사, 지금 샀다가 떨어지면 그러다가 이억 가는 거라니까. <laughs> 그러다가 이억 가는 거라니까요. 그러니까 떨어지면 떨어지는 대로 제가 대처하겠죠. 네, 현금, 남아있는 현금으로 사겠죠. 떨어지면 떨어지는 대로. 그래서 어, 한번 진지하게 고민을 해보셔라. 네, 남들 다 진짜 뭐 갖고 있는 자산 뭐 두 배, 세 배 늘릴 때 난 삼십 퍼센트 수익, 와, 난 매매 잘한다 이러지 마시고, 아시겠죠? 네, 그래서 다 같이 또 수익, 수익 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다시 한번 강조를 좀 드렸고, 어제 했던 내, 내용이라서 뭐 요 정도로 끝내고, 오늘 얘기할 건 뭐냐면 어제 잠깐 내가 라이브 할 때 얘기했었거든.
네.
뭐냐면 일단 그거 얘기하기 전에 어떻게 될 것 같아? 반감기가 있으니까 반감기 전 조정을 한번 받긴 받을 것 같아.
저는 그거도 지금 좀 미지수거든요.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티에프 승인이 그냥 반감기처럼 작용을 해버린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자꾸 들더라고요.
응.
지금 여기 보시면은 빨간색 수직선이 지금 반감기고 파란색이 정확하진 않지만 이티에프 승인될 때쯤이거든요.
반감기. 응, 그치, 그치, 그치.
네, 이게 단순히 움직임만 놓고 보면은 지난번에 반감기 전에도 반감기 찍고 나가지고 좀 횡보를 하거나 아니면은 약간 조정을 받거나 이렇게 움직이고, 반감기 직전에 보면은 거의 한 절반 정도 이 정도 하락한 상태에서 맞이를 하고서 그러고 이제 삼 개월 뒤에 전고점을 돌파를 한 거잖아요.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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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지금도 상황이 보면은 이티에프 때쯤에 그때만큼 막 절반까지 내려와 있는 건 아니지만 이티에프 승인되고 나가지고 조정을 살짝 받고 나가지고 그러고 나가지고 정확히 삼 개월은 아니지만 한 이 개월 뒤에 이제 전고점을 돌파한 모양이 나왔다는 거죠.
음. 음. 그러니까 반감, 지난번, 지난번 반감기 때 상황이 이번에 이티에프 승인될 때 상황이라는 거지?
네, 그래가지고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가지고 이티에프 전에 나온 조정이 그냥 반감기 조정처럼 작용을 한 게 아닐까?
어,
그런 생각도 좀 들더라고요.
음,
해가지고 사실 반감기 때 이제 조정이 많이 나오는 게 채굴자들이 많이 판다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그 물량을 이티에프가 받쳐준다고 하면은 반감기 돼가지고 채굴자들이 판다고 해도 굳이 큰 하락이 네, 나올까라는 생각이 자꾸 든다는 거죠.
나올까 싶은 거지. 음, 이티에프로 들어가는 돈은 계속 늘어나고 있고, 그리고 하다못해 우리나라에서도 현물 이티에프 이제 허가되면은 또 돈 들어올 테고.
그렇죠. 그렇죠.
음. 그리고 사실 들어오는 돈으로 따져보면 이제 시작이잖아. 이제 뭐 미국의 연금, 퇴직연금 회사들, 투자 그거 갖고 돈 굴리는 회사들, 안 그러면 기업들, 이제 이제 들어오는 거잖아.
네. 그렇죠.
그리고 음, 웬만한 요 증권사들도 다 그 비트코인 이티에프 상품을 만들 거란 말이지.
그렇죠.
어. 그리고 그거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포함한 상품, 이티에프 상품을 만든다던가. 그래서 이제, 이제 유입이 시작이기 때문에 그렇게, 그래 보인다. 그러면 이제, 어, 큰 조정 없이 그냥 쭉쭉 갈 가능성도 있다.
그 가능성도 있다라고 보는 거죠.
어, 요번 주만 양봉으로 마감되면 그냥, 그냥 한 달 안에 그냥 이억 바로 찍어버릴 가능성도 있다.
<laughs> 그렇죠. 지금이 아예 그 뭐 한 삼 주 만에 백 퍼센트씩 올라가는 그 자리라면은 불가능한 것도 아니긴 하죠.
응. 응, 응.
저도 일정 부분 동의합니다. 네, 저도 동의하는 거고, 음, 그래서 반감기에 굳이 신경 쓸 필요는 없는데, 근데 일단 보면은 비트코인 전고점을 돌파하면 한 일 년 정도가 불장이었단 말이지.
네.
전고점 돌파하면 일 년 정도가 불장이었는데, 그래서 원래는 반감기가 사월이고, 반감기 이후에 한 삼 개월 정도 뒤에 비트코인 전고점 돌파하니까 한 칠월, 팔월 정도에 그 전고점 돌파하고, 그래서 내년 칠월, 팔월 정도까지 불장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근데 그게 아니고 지금 속도면 진짜 내년, 어, 네, 내년 한 뭐 일, 이, 삼월 안에 고점 찍어버리고, 그 다음에 그 뒤로 한 두세 달 정도 알트 폭발하고, 그냥 내년 상반기에 그냥 불장 마무리가 될 가능성도 없진 않을 것 같다.
그렇죠. 네. 지금 속도면은 일 분기 안에 고점을 찍고, 네. 음, 그렇죠.
음. 그래서 그냥 단기간에 두 배 가는 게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 그냥 차트 한번 보세요. 차트 보시면은 이제 각도를 점점 올립니다. 이렇게 상승 추세선을 점점 올려요. 네. 그리고 어쨌든 이렇게 지금 어제도 라이브 때 얘기했는데, 조정 받아가지고 여기, 여기에서 지지받고 올라가느냐, 조정이 만약에 온다면 더 올라갔다가 지금 조정 올 수도 있겠죠. 근데 어쨌든 그다음에 조정을 받, 받았는데 여기서 지지받고 올라가느냐, 이게 어쨌든 결정될 텐데, 그러면 지지받는 요 선이 결국에는 요번 불장의 약간 생명선 같은, 네, 그런 선이 될 가능성도 없고, 그리고 올라가는 속도로 보면은 점점 가파르게 올라가진다.
음, 네.
여기서 한 번 더 가파르게 올라가지면은 그냥, 그냥이에요. 그냥. 그냥 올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그 지금 내, 제가 이렇게 그렸는데 여기가 만 사천, 십사만 달러예요. 십사만 달러. 여기가 십사만 달러고, 그다음에 여기가 반감기 사월 십오일 때 요때쯤이에요. 예. 그래서 그러면 다음번 반감기도 되기 전에 십사만 달러 요 정도 속도로 올라가면 충분히 가능하다는 거예요.
어, 그렇죠.
예.
반감기 전에 그러면은 두 배를 이미 찌- 전 고점 대비 두 배 가까이를 찍어 놓고서 반감기를 맞이하게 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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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네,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저는 그 바이낸스에서 무슨 오월 오일 가격 알아맞춘 이벤트가 있었는데, 네, 그때 제가 이제 적어냈던 게 그 십이만, 십이만 삼천사백오십육 달러로 적어냈거든요.
일, 이, 삼, 사, 오, 육?
<laughs> 아니, 이게, 이게 요 속, 요 속도대로 올라간다고 생각을 해보니까, 요 속도대로 올라간다고 생각해보니까 오월 오일쯤 보면 한 십이만 달러쯤 갈 것 같은 거야.
네.
요 속도 그대로.
음, 네.
그래서 십이만 달러라고 그냥 써놓기에는 어쨌든 최고로 근접해야지 되잖아.
그렇죠.
그러니까 그냥 십이만 삼천 일, 이, 삼, 사, 오, 육. <laughs> 이렇게 적어냈거든요.
네.
<laughs> 네. 그래서 아무튼 뭐, 그, 생각보다 불가능한 건 아니다. 가격대가.
음, 네.
예, 그 정도 찍는 게 불가능한 건 아니다. 근데 어쨌든, 뭐, 그나마 확실할 수 없다라는 거는 주봉이 마무리가 아직 안 됐다. 그 다음에 반감기를 아직 지나지 않았다.
아, 그렇죠.
요 정도만 좀 과거와 다른 포인트, 혹은 아직 확인해야 되는 포인트라고 보면 될 것 같고, 어, 어쨌든 요번에서 엘리엇 파동 한 번 겪는 거는 내 생각에 거의 확정일 것 같거든. 근데 네가 그때 한번 얘기했었잖아.
네.
그 반감기 두 번에 거쳐서 엘리엇 파동을 한 번 겪을 수도 있지 않냐.
그렇죠.
그 생각은 변함이 없어?
어, 지금 속도면은 사실 충분히 두 번, 그, 이번 파동 안에 한 번은 충분히 겪겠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음, 음, 음. 일, 이, 삼, 사, 오는 거의 확, 그냥 한 번 정도는 확실히 겪겠다.
네, 그렇죠.
음, 한 번은, 나, 나도 그냥 한 번은 겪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엘리엇 파동을 이제 한 번 겪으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일로 보는 거죠. 일, 이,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지금 삼이 올라가고 있는 중인 겁니다. 삼이. 그래서 삼, 사, 오라든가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볼 수 있고, 여기 이백 정도가 한 십사만 달러 정도 되고, 이백이십칠 퍼센트가 한 십오만 달러, 십육만 달러 정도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 정도까지 올라갔다가 떨어지거나, 여기 정도까지 올라갔다 떨어지거나 한 다음에 삼, 사, 오 이렇게 올라가는 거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 근데 진짜 한 달 안에 십사만 달러까지 올라간 다음에 조정을 받고, 조정을 이제 십사만 달러에서 한 삼십 퍼센트 받으면은 뭐 어느 정도인가?
음, 그렇죠.
한 십일만 달러까지인가? 아니, 한 십만, 십만 달러 정도까지? 그 정도일 것 같은데?
어, 그렇죠. 한 십일만 달러 정도 되죠.
어. 음. 그래서 요 정도까지 떨어진 다음에 추가적으로 이제 올라간다라고 치면은, 그러면 이천이십오 년이 되기도 전에 한 이십오만 달러 도달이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거야.
어, 네. 그러니까 반감기 지나가지고 오파를 전부 다 올려버린다고 하면은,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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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이거를 로그 차트로 봐도 재밌는데, 그 로그 차트랑 선형 차트 차이점은 제가 지금 설명하기 조금 귀찮거든요. 그 영상 있으니까 찾아 한번 보시고, 그래서 다시 한번 그리면은 얘가 이제 여기까지, 여기까지 이렇게, 이렇게 올라갔다가 조정을 받고, 이건 로그 차트예요. 이렇게 이제 올라가는 건데, 이렇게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죠. 충분히.
네.
충분히 가능하다는 소리라는 거지. 그래서 이렇게 올라가서 이천이십오 년이 되기 전에 떨어졌다가 다시 재차 올라가는 이런 두 번의 엘리엇 파동을 겪을 수도 있을까 과연?
음,
라는 생각을 한번 해봤고, 그럼 엘리엇 파동을 두 번 겪는다라고 치면 이십오만 달러에서 고점을 찍고 엘리엇 파동을 두 번 겪으면, 엘리엇 파동을 두 번 겪으면 이제 그 다음번 삼육일 점 팔이 한 팔만 팔천, 팔만 구천 요 정도니까 그 정도면은 거의 구만 달러, 구만 달러 정도니까 이 정도면 거의 십억, 아, 구만 달러래. 구십만 달러. 구십만 달러니까 그 정도면 거의 십억이 될 수 있지 않나.
음, 네.
를 보는 거지. 그러면 요거대로 한번 그려보면 이천이십오 년 한 상반기 정도까지 십억으로 가는 걸 한번 그려볼게. 그러니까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가 여기니까 상반기에 구십만 달러 한 요 정도까지 올라가는 거니까 요거를 생각해보고, 그러면 대충 대충 이렇게 그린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렇게 올라간다라고 치면 그럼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거거든요, 저희가.
요렇게.
음, 그냥 상승 채널대로 올라갔다라고.
응, 응. 그러니까 요, 요거까지 굳이 뭐 요거를 굳이 진지하게 볼 필요는 없는 선이고, 요렇게 본다라고 하면 요렇게 요렇게 볼 수 있는 거지. 요렇게.
음, 네.
그러니까 지난번이 조금 덜 올라갔다. 지난번은 두 번 겪어야 되는데 한 번밖에 못 겪었다 정도로 보는 거고, 그 다음에 요 위에 있는 요 선, 요 선 정도를 연결하면 충분히 이런 상승은 나올 수 있다라는 거죠. 요렇게, 요렇게 해서 전혀 불가능한 건 아니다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음, 네.
물론 이렇게 행복회로 돌리면 야, 또 새로운 논리 펼치네, 어 행복회로 돌리네 하면서 어 다 팔아야겠다, 숏 들어가야겠다라고 말씀하신 분들 계실 겁니다. 제발 그래주세요. 제발.
네.
근데 뭐 정배는 그래도 엘리엇 파동을 한 번 겪는 건데, 근데 한 번, 두 번 겪는 것도 한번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한 번 겪었는데 아직 뭐 한 이십사 년 칠월, 뭐 팔월 이렇다 그러면은 충분히 두 번 겪는 거를 생각해 볼 수 있긴 하죠.
음. 음. 그래서 지금이 너무 어려운 게 왜 그러냐면, 요번 장이 너무 어려울 것 같은 게 왜 그러냐면, 그 김프로가 얘기한 대로 막 올해 칠월, 팔월 됐는데 한 진짜 한 이억, 삼억 가 있어요.
음.
그러면 선택을 해야지. 엘리엇 파동을 한 번 더 겪을 걸로 생각하고 매매 전략 짤 것이냐, 안 그러면 불장이 일찍 끝날 거라고 생각하고 매매 전략 짤 것이냐.
아, 그렇죠. 진짜 어렵죠, 그게.
진짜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이번 장. 엘리엇 파동 두 번 겪어도 그거를 삼억에서 얘가 예를 들어서 삼억에 다 팔았어.
그런데 십억까지 올라가.
근데 사억대하고 오억대. 어 뭐야? 육억대. 어? 칠억대. 그래서 어 안돼 안돼 하면서 풀면서 들어갔어. 칠억에서 팔억, 구억 딱 십억 돼가지고 수익률 많이 받다가 십억에서 그냥 곤두박질 쳐. 이러면 그것도 진짜 어려, 어려울 것 같고.
그렇죠.
그 다음에 그 이제 요번 올해 칠월, 팔월 정도가 이제 고점이고 알트장까지 해가지고 이천이십오 년이 오기도 전에 그냥 불장 마무리. 요것도 정말 대응하기 어려울 것 같고.
음, 그렇죠.
해서 저도 이번 장은 머리가 뽀개질 것 같습니다. 네, 뽀개질 것 같습니다. 근데 어, 어쨌든 대충이나마 좀 계획은 세워놨어요. 어떻게 해야 될지 대충이나마 계획은 세워놨고, 그 다음에 그 불장이냐 아니냐를 구분하는 요 기준 이런 것도 김프로랑 잘 얘기해서 좀 세워놓긴 했었습니다. 했습니다.
음, 네.
근데 이제 이런 상황들이 닥치게 되면 난 어떻게 대응하지? 이런 것도 한번 고민해 보시는 게 어떨까. 저는 좀 기준을 세워놓긴 했어요. 나중에 밝힐지 안 밝힐지 모르겠습니다만 이런 걸 미리미리 밝혀야 된다 이거죠.
네.
네. 그래서 아니 뭐 유튜브 구독자들한테도 정보 좀 많이 알려줘 라고 그 댓글 달아주신 분들 계신데, 그 이게 이렇게 서로 입장 차이가 다릅니다.
뭐냐면 유튜브 <laughs> 보시는 분들은 야, 포폴반 말고 우리한테도 좀 알려줘 라고 하시는데 정작 또 포폴반 들으시는 분들은 우리 너무 알려주는 거 아니야? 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그 안에서 선택하기가 좀 어렵다. 근데 저의 기조는 그거예요. 오래 보신 분들은 할 수 있게끔 푼다.
음, 네.
네. 근데 보신 지 얼마 안 됐거나 저에 대한 신뢰도가 낮으신 분들은 알아도 못 따라 하는 정도로만 푼다. 네, 이게 제 어쨌든 기조입니다.
음, 네.
그래서 늦게 저를 알게 되신 분들은 빨랑 옛날, 옛날 영상 보시고 옛날 강의 다 보시고 이런 식으로 해서 저에 대한 신뢰를 좀 쌓아놓고 공부가 어느 정도 돼야지만 알려드려도 좀 따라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책님한테 한번 물어볼 거예요. 십억 가는지. 책님 저희 집에 있어가지고 나중에 한번 라이브, 긴급 라이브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아, 근데 그렇게 구체적, 그런 거 물어보면은 답, 답 애매하게 주지 않아요?
아니야. 그 내가 그 라이브를 조금 내리려고, 라이브가 알고리즘 상으로 별로 안 좋습니다, 여러분.
네.
왜 그러냐면 제 거 영상을 보면은 영상이 추천되잖아요. 근데 라이브 영상이 추천되면은 사람들이 잘 안 보잖아요. 그러면 이제 아무튼 그런 식으로 좀 떨어져요. 근데 그 라이브 영상을 내리려다가 본 게 있어. 본 게 있는데 뭐냐면 내가 아예 요렇게 물어본 적이 있단 말이야. 자, 이렇게 물어봤단 말이야. 이만 달러대 비트코인을 보는 일은 없겠죠? 답변이 물론이다.
아니, 그건 너무 당연한 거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아니야, 그때 이제 사실 그 오만 달러 요 정도여가지고 사만 달러, 오만 달러 요 정도여가지고 충분히 그 반감기 전 조정 크게 받으면 충분히 가능했었어.
아, 네.
그리고 그때만 해도 누구는 만 달러 간다, 천 달러 간다 여전히 계속 외치고 있었던 상황이란 말이야.
아, 네.
지금은 단기로 사도 좋다라고 해서 저는 수익인데요? 이러고 있던데 보니까.
네.
근데 아무튼 그런 상황에서 이만 달러대를 보는, 이만 달러대라고 하면은 이만 구천도 이만 달러대잖아.
아, 그렇죠. 네.
어, 그러니까 이제 막 삼만, 사만 뭐 이, 이때쯤에서 오만 잠깐 터치했었나? 그때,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삼만 달러 아래로 안 떨어지죠? 이걸 물어본 거였는데 어쨌든 물론이다.
음, 네.
이렇게 나왔으니까 나중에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때? 가능성 있어 보여? 그러니까 어쨌든 행복회로 가깝잖아.
아, 그렇죠. 저는 최대한 중립적으로 보려고요.
음, 아직까지는 그래도 그 두 파동, 반감기 두 번에 걸쳐서 엘리엇 파동 한 번은 조금 오버고, 그러니까 엘리엇 파동 한 번 겪는 가능성이 어쨌든 정배고, 두 번은 아직은 좀 그렇다.
아직까지는. 네. 네. 그렇죠. 네.
어. 근데 진짜 한 칠월, 팔월 돼서 한 이십오만 달러 찍어버리면 어, 생각이 좀 달라지겠지.
그런 생각이 좀 달라져요.
네, 그래서 요 정도는 저희끼리만 그냥 한번 알고 있어 봅시다. 네. 뭐 더 얘기할 거 있나 혹시?
어, 아니요. 네.
김프로님이 지금 좀 바빠요. 네. 바쁘니까 이제 관심 있으신 분들은 문의 주시고. <laughs> 네. 그 반드시 저의 사칭이 진짜 많습니다. 네, 많으니까 반드시 이 영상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만 접속을 해주셔야 돼요. 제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영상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만 접속을 해주셔야 됩니다. 저 영상에도 써있죠, 계속. 네. 자, 이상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김프로였습니다.